대통령실은 4일 헌법재판소가 재판관 전원 일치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파면을 결정하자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헌재의 탄핵 심판 선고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실 일각에서는 기각 내지 각하 결정을 기대하는 기류도 읽혔으나 탄핵 인용 결정에 할 말을 잃은 모습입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대통령실 관계자들은 오늘 사무실을 지킨 채 긴장감 속에서 TV로 생중계되는 헌재 선고를 지켜봤습니다. 윤 전 대통령도 한남동 관저에서 파면 선고 과정을 지켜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22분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주문을 읽자 대통령실 곳곳에서는 탄식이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청구인은 야당의 전횡으로 국정이 마비되고 국익이 현저히 저해되고
일부 참모들은 전날까지도 5대3 기각이나 4대4 기각 또는 각하까지 가능하다고 점쳤으나 헌재가 8대0으로 탄핵을 인용하자 대통령실의 충격은 배가 됐습니다.
고도의 정치적 결단을 요하는 행위라 하더라도 그 헌법.
대통령실의 한 관계자는 전날 당연히 각하나 기각을 기대한다고 했으나 오늘 정반대의 결론이 나오자 할 말이 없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내부적으로 윤 전 대통령의 복귀에 대비해 현안 업무 보고와 국무회의 소집, 국가안전보장회의 개최 등의 시나리오를 준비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탄핵이 인용된 만큼 곧 한남동 관저를 떠나 서초동 사저로 옮길 전망입니다. 다만 신변 정리와 사저 정비 등을 위해 며칠간 관저에 머물 가능성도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탄핵이 인용된 지 이틀 만에 청와대 관저를 떠나 삼성동 사저로 복귀했습니다.